안녕하세요, 김고기입니다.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. 안성에 있는 칠곡저수지에 왔어요. 여기가 이제 유료 낚시터로 운영하는 곳인데, 이제 낚시터 운영을 그만하고 인터넷에서 검색하기로는 그 공원화가 진행된다고 합니다. 공원화 되면은 또 낚시를 할 수가 없게 되겠죠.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, 낚시터 운영이 종료된 이 상태에서는 입원료 없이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오늘 일요일 오전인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낚시하고 계시네요. 건너편에도 붕어 하시는 분들도 쭉 있고, 루어 낚시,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여기는 한 1년에 두세 번씩 꼭 오던 필드였는데, 몇 년 전에 여기가 입원료를 15,000원으로 올린 적이 있어요. 배스낚시 입원료 15,000원이면 조금 <laughs> 부담스럽죠. 근처에 더 싸고 좋은 데도 많이 있으니까. 송전지 같은 경우만 해도 입원료가 7,000원이니까 그 15,000원으로 여기 입원료 인상된 이후로는 안 왔었어요. 그 이후로는 한 번도 안 왔었는데, 지금 이렇게 입원료 없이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상황에서 한번 와봤습니다. 근처에 계시는 분들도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수도권에 몇 안 되는 저수지 중 하나니까 혹시 낚시 금지되기 전에 한 번씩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아휴, 지겨워. 드디어 잡았네. 리액션으로 잡았습니다. 쉽게 잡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렸어요. 여기 발판도 좋고 낚시하기 좋다 보니까 사람들 눈에 많이 띄어가지고 pressure가 좀 있나 보네요. 그래도 겨우겨우 잡았습니다. 고기! 이제 맞춰야 되는데, 오, 한 방 맞고도 참네요. 빠샤 빠샤. 계속 때려.
언제까지 참나 보자. 안 물면 또 걷어서 던지고, 걷어서 던지고, 선빵을 날리는 거예요. 무조건, 무조건. 자, 결국 못 참고 공격합니다. 이렇게. <laughs> 어이구, 빠졌네. <laughs> 선빵 낚시 아주 재밌습니다. 자, 빠샤 빠샤. 한 대 맞았는데 반응은 보이는데 반격은 안 했어요. 한 대 더 때려야지. 먹었어. 아이, 뱉었다. 물었다가 뱉었습니다. 자, 역시 좀 선빵을 날리는 게 좀 더 빠른 공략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뭔가 공격을 받았던 것 같네요. 가마우지? <laughs> 지금 빡쳤어? <laughs> 뭐 또 뱉었다.
<laughs> 얼마나 따지? 아이고, 화났어요. 사이트 피싱 재밌습니다. 스피닝 던지니까 이런 작은 녀석들도 반응을 해주네요. 오늘 이렇게 칠곡지에 와서 낚시를 해봤습니다. 추억의 필드가 사라지는 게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이 드는데, 아직 확정된 건 아니니까 한번 두고 봐야죠. 칠곡지 아시는 분들, 낚시한 경험이 있는 분들 추억을 되새기는 차원에서 한 번씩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더 늦기 전에 한 번씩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